올 상반기 주요 손해보험사 성적표를 들여다보면 부진을 면치 못한 곳이 대부분입니다. 주요 손보사 대부분이 순이익을 준 가운데 메리츠 화재는 선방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어려운 여건 속에서 비교적 양호한 성적을 거둔 배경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과제는 무엇일까요? 송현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요 손보사 5곳 중 4곳은 올 상반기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였습니다. 다만 메리츠화재의 경우만 3.1%가량 늘어났습니다. 같은 기간 메리츠화재 매출액은 3조 8,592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1.9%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의 경우 1,880억 원을 거둬들이며 전년보다 2.4% 올랐습니다. 이 같은 호실적 배경은 장기 인보험 신계약 매출이 급성장한 데 힘입은 결과로 풀이됩니다. 실제 1년 새 587억 원에서 780억 원으로 32.9%나 오른 것입니다.
메리츠화재 이거의 투자 수익 5.31%의 타사보다 훨씬 투자 이익률이 높은데 전체 이익을 좀 변이나 제시하는데 좀 도움을 많이 줬죠.
업계 1위를 굳건히 지켜온 삼성화재의 아성을 무너뜨린 점은 특히 눈에 띕니다. 지난달 메리츠화재 장기인보험 신계약 보험료는 156억 원으로 154억 원을 기록한 삼성화재보다 2억 원가량 많았습니다. 하지만 성장에 따른 리스크 역시 커지는 상황은 메리츠화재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타사보다 차별화된 신계약으로 성장을 거듭하고 있지만 이와 더불어 위험 손해율 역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거나 성장통이라는 건 있어요. 어차피 지금은 보장성 보험이든 대부분이 판매가 그렇게 경기도 그렇고 해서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메리츠 화재가 좀 발빠르게 움직인 것도 맞고, 앞으로는 사실 그것 때문에 이게 손해율이 엄청 갈 거야라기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지켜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올 상반기 기준 메리츠화재 장기 위험 손해율은 89.9%, 이는 전년보다 6.8%포인트 높아진 수치입니다. 이처럼 장기 위험 손해율이 높아진 것은 손해율과 관련된 경과보험료가 급증했기 때문인데 실제 메리츠화재 2분기 경과보험료는 1조 8,468억 원으로 전년 대비 12.6% 증가했습니다. 높은 성장에도 불구하고 위험 손해율에 대한 관리가 필요해 보이는 현실. 조직 개편과 각종 인재 영입 등으로 기업보험 시장 공략까지 나서고 있는 메리츠화재가 과연 성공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빡센뉴스 송현주입니다.